네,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의 수익을 지켜드리는 수익 지킴이 환프로입니다. 오늘은 또 많은 분들께서 또 요청해주신 이 디앤디파마텍 영상을 지금 찍고 있는데, 자, 이 디앤디파마텍이 지난 4월 이때부터였죠. 네. 지금 뭐 11월 뭐 지금까지 무려 5배가 넘는 상승률을 기록했죠. 네, 그러면 지금 손실 보고 계신 분들은 거의 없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, 여러분들. 자, 이러한 지금 급등 배경이 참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일단 뭐 첫 번째로는 이 비만 치료제 전임상 결과 발표가 있죠. 네, 이 디앤디파마텍이 이 기술 이전한 이 비만 치료제의 전임상 결과가 언제 발표가 되냐? 바로 이 11월 6일에 이 비만 학회에서 최초 공개가 돼요. 얼마 남지 않았죠. 지금 이 일정이 계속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 이제 굉장히 기대감을 높이고 있어요. 네, 저 또한 기대가 되고 있고요. 네, 또 하나는 이 화이자가 이 디앤디 파마텍의 기술 이전, 이 파트너사인 이 메세라 인수를 이 검토 중이라는 뉴스가 나왔죠. 네, 그 인수전 규모가 약 이 90억 달러, 네, 우리 돈으로 12조 원 수준이에요. 네. 이런 대형 이슈가 지금 불을 붙여가고 있거든요. 그래서 주가가 지금 지속적으로 상승이 또 나와주고 있고, 다만 지금 <clears throat> 현재 투자 주의 종목이기 때문에 이 투자 경고, 네, 이 투자 경고 지정 가능성이 있습니다. 네. 여기서 조금 더 오르면은 이 투자 경고 종목 이제 지정 예고를 해줄 수 있죠. 네, 일단 그 기준이 간단하죠. 네, 5일 전에 이 종가보다 60% 이상 상승했을 경우에요. 네. 일단 지난주 월요일 종가 이 19만 3,300원이죠. 네, 여기에 1.6을 곱하게 되면 이 30만 9,200원. 네, 이 31만 원 돌파하면은 이 투자 경고 종목 지정 가능합니다. 오늘이죠. 그 월요일인데. 근데 가격이 27만 6천 원이기 때문에 뭐 오늘은 아닐 것 같고요, 여러분들. 뭐 설령 자, 오늘 종가가 이 30만 원 밑으로 마감하더라도 자, 하루가 지나면은 이 기준일이 바뀝니다. 네, 이 화요일 이후에도 이 60% 룰이 계속 갱신이 돼요. 자, 이 화요일 종가가 이 18만 7,100원입니다. 여기서 똑같이 1.6을 곱하면은 29만 9,300원이에요. 그래서 따라서 이 30만 원 이상 구간은 경고 가능성으로 보셔야 합니다. 네. 그것도 이제 또 이번에 또 핵심 내용이 또 하나 있죠. 네, 이것뿐만 아니라 이것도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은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, 자, 이번 이 디앤디 이제 파마텍의 또 다른 초대 이슈가 바로 이 무상증자 결정이죠, 여러분들. 무상증자. 네. 비율은 여러분들 자, 1대 3입니다. 네. 즉 100주를 보유한 주주는 추가로 이 300주를 무료로 받게 되는 구조예요. 네. 이 회사가 이 자기 자본 잉여금을 활용해서 이 신주를 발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주주 입장에서는 이 돈을 내지 않고 주식 수량이 이 4배로 늘어나는 효과가 생기죠. 다만 전체 시가총액은 변하지 않기 때문에 주당 가격은 이론적으로 여러분들 1대 <clears throat> 4 수준으로 조정이 됩니다. 네. 4분의 1 수준이죠. 4분의 1. 네. 일단 무상증자 받으려면은 이 11월 14일 기준으로 주식을 보유해야 하고 실질 주주 명부 반영까지 이틀이나 걸리기 때문에 11월 12일까지는 보유를 해야 합니다. 그리고 그 다음날 이 11월 13일에 이 권리락이 적용이 됩니다. 자, 이제 핵심이죠. 네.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이 권리락, 이 착시 효과를 제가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. 네, 예를 들어서 현재 디앤디파마텍 주가 예를 들어서 20만 원을 칩시다. 네, 이 100주를 가지고 있다 가정해 보면 총 투자금이 얼마입니까? 네, 2천만 원이죠. 그런데 1대3 무상증자가 자, 이 시행이 되면은 기존 이 100주에서 이 300주가 더해져서 총 400주가 됩니다. 이때 권리락이 적용되면 이 주당 가격은 이 20만 원에서 5만 원으로 조정이 됩니다. 네. 그러면은 이 권리락 전에 자, 20만 곱하기 100주 해서 2천만 원이거든요. 권리락 이후에는 자, 5만 곱하기 400주를 해서 똑같이 2천만 원이에요. 네. 총액은 같지만 이 주가가 싸 보이기 때문에 이 심리적으로 이 종목 싸졌다라는 착시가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. 이게 바로 권리락 착시 효과예요. 이 착시로 인해서 이 단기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그 결과 이 권리락 당일부터 급등 흐름이 자주 나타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. 네. 보통 이런 이 고비율 무상증자 종목들은 이 권리락 당일부터 이 급등세를 보이는 경우가 많아요. 뭐 이전 사례를 보면은 뭐 400% 이상 상승하는 경우도 이 적지 않습니다. 뭐 보여드리자면은 이번에 온코닉 테라퓨틱스 역시 그래 왔고요. 뭐 이러한 또 착시 효과 때문에 이렇게 급등한 경우가 또 굉장히 뭐 찾아보면 많이 있습니다. 네. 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이 권리락 기준가가 자, 5만 원이라면 이 400% 이상 상승 시 자, 20만 원까지 급등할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오죠. 그래서 이 패턴에서는 권리락 당일부터 이 단기 매도 타점 확보가 매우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. 네. 그래서 우리는 자, 권리락 직후에 이 급등이 나오게 되면요, 이 고점에서 분할 이제 매도를 진행을 해야 되고요. 또 이후 조정 구간에는 자, 이 재매수로 수량을 확대를 해 나가야 됩니다. 네. 이런 식으로 이 착시 효과로 인한 단기 과열을 역이용하는 전략이 필수적으로 필요합니다. 네. 또 그리고 다만 이 세력들도 이 패턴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좀 주의를 해야 돼요. 그래서 무상증자 발표 후에 의도적으로 단기 급락을 연출해서 이 개인 물량을 털어내기도 해요. 그때 주로 등장하는 공시가 바로 이 투자 경고 종목 지정이죠. 네. 이런 인위적 조정 이후에 다시 강한 반등을 만들면서 자, 권리락 착시 효과가 맞물려 급등 흐름을 완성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결국엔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? 이 단기 급등이 나왔을 때 이 분할로 매도하는 게 중요하고, 그리고 이 다시금 이제 주가가 이런 개미털기 구간을 만들면서 하락이 나올 때 매수로 이 대응을 해야 된다. 네. 하지만 결국에는 전 디앤디 파마텍이 조금 더 강한 상승, 아직 한 파동이 더 남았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, 자, 우리는 그냥 현재 가지고 계신 분들은 정말 급등이 나면 매도를 분할로 매도 진행하시면 되고, 하락하면 오히려 이 새로운 이 저점 구간이 나올 거예요. 이때 매수하면 됩니다. 네. 어떻게 해서든 우리는 수익 볼 수밖에 없는 게 디앤디 파마텍이에요. 근데 이 정확하게 이 매수 타점 잡는 거, 그리고 이 정확하게 매도 타점들 잡는 게 어렵잖아요. 그 타점들은 제가 뭐 실시간으로 포착해서 알려드릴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. 또 이제 이러한 변동성, 강한 큰 변동성이 계속 나올 거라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 상승의 마지막 이 피날레까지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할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, 우리는 자, 하락하면 매수할 거예요. 급등 나오면 매도하고, 이렇게 이 매수 매도를 반복해서 우리는 이 수익을 극대화할 거예요. 이게 바로 이 상승의 한 파동 자체를 다 먹는 이 스윙이라는 매매법입니다. 이 매매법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이 수익을 극대화 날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제 신호에 맞춰서 네, 잘 따라주시면은 되겠습니다. 뭐 아직도 뭐 수급적인 부분들 힘도 아직 다 빠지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뭐 추가적인 상승을 좀 더 염두에 두셔도 네, 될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제 신호에만 잘 따라주시면 된다. 우리는 매수 매도 반복하면은 자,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 없다? 네, 극대화할 수 있다는 겁니다. 타점은 누가 드린다? 바로 제가 드리니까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타점들을 이제 그동안은 여러분들 이 구독자방에서만 드렸었어요, 원래는. 근데 이 구독자방에서만 드리다 보니까 이 알람 설정을 어떻게 하는지 어려워하셔서 알람을 못 받으신 분도 계셨습니다. 그래서 이 매수 및 매도 타점들을 못 받아가신 분들이 종종 계셨기 때문에 이 시스템 바꿨습니다. 어떻게 바꿨냐면요. 자, 보여드리자면은 여기 전화번호로 네, 010 네, 2265에 9277이라고 DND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을 제가 또 이 구독자 분야 저장해서 이 단체 문자로 이 매수 매도 타점들 보내드려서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게 도와드릴 거예요. 네, 이 문자로 단체 문자로 보내드리면 여러분들이 놓치실 일이 없으니까 이렇게 네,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디앤디파마텍 아직 마지막 상승 파동 피날레가 남아있기 때문에 우리가 아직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구간 무조건 남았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네, 제 신호에 맞춰서 네, 잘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아시겠죠? 그리고 또 여러분들 오늘만 해도 이렇게 또 상승하는 종목들이 또 굉장히 많이 있어요. 네, 이 종목들 같은 경우에 제가 이 장 시작 전에 이 타점을 보내드립니다. 네, 왜냐면 이런 급등하는 종목들은 이제 장 시작하자마자 급등한 경우도 있고 아주 호재가 나오면서 급등이 나온 경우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전에 이 타점을 빨리 잡아서 이 수익 볼 수 있는 구간 만들 테니까 이렇게 일찍 드리고 있어요. 네, 이렇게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게 네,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모든 걸 제가 다 무료로 제공하고 있다는 거, 이 점 꼭 알아주시길 바라겠고요. 그래서 제가 이 타점들을 어떻게 나가는지, 문자를 어떻게 드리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보여드리자면은 일부만 보여드릴게요. 이 매일같이 나오고 있습니다. 네, 평일에 보시면은 여러 종목이 나오고 있는데 이제 KSP, 동일스틸럭스, 뭐 다날, 동양 등 있죠. 이 KSP와 동일스틸럭스 같은 경우에는 이 조선 기자재 관련주죠. 근데 이 조선주들이 여러분들 8월, 9월에 미국의 마스가 프로젝트 때문에 우리나라 조선주들이 전반적인 상승을 보여주었죠. 이 동일스틸럭스는 특히 많이 올랐습니다. 네, 300% 이상의 급등을 보여주었고, 이 KSP도 2배 이상의 상승을 보여주면서 이 종목 통해서 수익을 많이 봤었습니다. 여러분들 이거 아시면 좋은 게 어느 한 섹터가 예를 들어서 올라갑니다. 네, 근데 그 섹터에 네, 이 기자재, 뭐 부속품, 네, 또 이제 협력사들이 많이 올라가요. 네, 대형주의 협력사. 시총이 낮기 때문에 상대적으로, 그래서 이 적은 물량으로도 크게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이 많이 올라갑니다. 또 이제 이 다날 같은 경우에는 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 때문에 굉장히 큰 수혜를 많이 입었지 않았습니까? 네. 그래서 최근에 뭐 다날 같은 경우에는 원화 스테이블 코인 시연도 했었고 많은 호평을 또 얻었었죠. 그리고 결제 시스템 관련해서도 굉장히 다날은 좋은 자리에 선점하고 있죠. 또 최근에는 또 이제 이 USDC 스테이블 코인을 국내에 유통할 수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면서 시장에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데, 이 USDC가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, 1등으로 쓰이는 USDT만큼 많이 쓰이는 스테이블 코인이기 때문에 우리는 아직 뭐 확실히 정해진 거 없지만은 기대해 볼 만합니다. 그래서 이 다날 같은 경우에는 주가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이 종목의 이제 매수 매도 타점 통해서 수익을 보고 있고요. 이 동양 같은 경우에는 지분 구조가 특이합니다. 네, 자사주가 25%, 대주주가 52%의 물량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유통되는 물량이 적어요. 네, 그래서 이 종목 통해서도 최근에 변동폭이 나타났기 때문에 이 매수 매도 통해서 수익을 보고 있는 종목이다. 그래서 이런 종목들, 좋은 종목들 통해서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네, 아시겠죠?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 모든 걸 제가 다 무료로 제공하고 있어요. 이게 제일 중요하겠죠. 네. 그리고 또 이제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많은 분들과 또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이 누리실 수 있는 혜택을 가져왔는데, 또 잠깐 또 빠르게 살펴보시자면은 제 영상 하단에 보시게 되면은 자, 구독자 이벤트 참여 밑에 여기 링크 있습니다. 네. 환프로의 구독자료의 무료 혜택이 보이실 거고, 여기 밑에 보시면은 네, 텔레그램 입장 써 있을 거예요. 이게 바로 원래는 여기서 매수 매도 타점 드렸어요. 이게 구독자 방입니다. 근데 지금은 네, 교육을 진행하고 있다. 어떤 교육을 진행하냐? 이 차트와 이 지표를 통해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법. 그리고 이 주식은 공부해야 될 게 굉장히 많습니다. 뭐 이 수급도 공부 잘 해야 되고, 또 그리고 뭐 있습니까?
시장 상황도 잘 알아야겠죠. 뭐 대차잔고, 뭐 신용잔고, 그리고 공매도, 그리고 이제 그 종목의 개인, 외인, 기관들의 이 비율 잘 알아야 되는데, 이런 것들 왜 알아야겠습니까? 우리가 손실을 줄이고 수익을 얻어가기 위해서 이런 것도 공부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이 저만의 노하우도 알려드릴 건데, 네, 그래서 이 노하우도 알려드려서 여러분들이 손실을 줄이고 수익 극대화하는 방법들 알려드릴 거예요. 여러분들 이 주식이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손실을 줄이는 거예요. 왜냐하면 수익을 그 전에 아무리 크게 봤어도 자, 손실 한 번에 내 원금까지 날릴 수 있는 게 이 주식입니다. 네, 그래서 이 노하우도 알려드릴 거니까 제 교육 열심히 받으시면 되겠고요. 또 이제 이 단체 문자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죠. 네, 승률은 90% 이상 꾸준하게 유지 중에 있습니다. 또 이제 이 급등주 검색식을 무료로 제공하고 있고요. 또 이제 핵심 산업 대장주를 꾸준하게 선별해서 매집을 진행하고 있는데, 이렇게 매집을 통해서 이 물량을 모아가다 보면은 얼마나 큰 수익이 쌓이겠습니까? 나중에 급등하게 되면은. 네, 이런 식으로 500% 이상의 상승 적중력을 다수 가지고 있고, 지금도 여러분들과 같이 이 두 개의 종목을 매집을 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. 네, 그리고 아까 보셨던 항목들 중에서 내가 이용하고 싶으신 이 서비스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. 네, 이 무료로 제공하고 있어요. 네, 그리고 이 중복으로 이렇게 선택 가능합니다. 네, 그래서 이 혜택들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계실 거라 생각해요. 네, 이 성함과 이 연락처를 기재해 주시면 되는데, 성함은 꼭 적지 않으셔도 돼요. 다만 연락처는 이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 드려야 되니까 이 정확한 기재 부탁드리겠고요. 절대로 이 개인정보 보호법에 따라서 이 무단으로 또 배포하지 않는다는 점, 이 점은 꼭 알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또 이제 이 개미들의 주식노트 채널에서 이 시청하신 종목명을 적어주시면 되는데, 추가적으로 원하시는 종목명 적어주시면은 영상 제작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이 손실 보고 계시는 종목이 있을 수 있어요. 그 종목의 이름과 또 비중과 또 평단 말씀해 주시면은 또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이 부분들 더 자세하게 말씀드릴 거니까 또 너무 걱정하지 마시길 바라겠고요. 그래서 제가 이 모든 걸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. 참 많은 분들이 물어보세요. 이렇게 무료로 제공하면 너한테 남는 게 있냐고 물어보시는데, 여러분들 제가 이 일 자체를 대가를 바래서 시작하진 않았습니다. 네, 제가 어릴 때부터 누군가를 돕는 일을 정말 좋아했습니다. 네, 그래서 제 대학생 때부터 이 자원봉사를 시작했고, 그리고 제가 이 주식으로 수익이 어느 정도 나오고 나서부터 제 수익의 일부를 꾸준하게 기부를 하고 있어요. 특히 이 고아원과 이 보육원에 이 필요한 물품들을 제가 또 꾸준하게 제공하고 있습니다. 이 어린아이들이 앞으로의 우리나라의 미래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이 어린아이들을 위해서 이렇게 기부를 하고 있어요. 네, 그리고 또 여러분한테 이 매수 매도 타점도 드리면서 또 수익도 안겨드리는 일도 하고 있지 않습니까? 자, 이렇게 여러분들 좋은 일 하는 만큼 내가 정말 또 간절하게 수익 보고 싶다 하신 분들 여기 전화번호로 010-2265-9277이라고, 네, 디앤디파마텍의 디앤디라고 네, 문자 적어서 네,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아시겠죠? 일단 여러분들 오늘 이 디앤디파마텍 영상 오늘 이걸로 마치겠고요. 이 영상이 여러분들한테 정말 큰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오늘의 영상 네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여러분들의 수익을 지켜드리는 네, 수익 지킴이 환프로였습니다. 네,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